신촌을 못 가. 나와라 이 새끼야. 일본에서 돌아온 김상이죠?
네, 휴가를 다녀왔습니다.
네. 자, 저희 오늘 피자몰 갑니다.
나와. 페퍼로니 좋아하기 때문에 치즈 melting 모시기. 오.
음.
오늘 저희가 요 피자몰을 갈 건데 피자몰을 협찬을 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구독자 이벤트도 있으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아, 그러네.
이거 근데 나 피자몰 한 번도 안 가봤거든? 이게 어떤 시스템이야?
아, 피자몰 안 가봤어? 아.
피자를 몰래 먹어서 피자몰인가?
아.
<laughs>
여기는 그때 제가 왔을 때는 이거를 제가 떠다 먹는 무한리필이라고 해야 되나? 뷔페 같은 느낌으로 돼 있었어요. 자, 열한 시 오픈인데 저희가 좀 일찍 왔습니다. 따끈따끈한 피자를 먹기 위해서죠.
아, 그리고 여기가 신메뉴가 나왔고, 그리고 주말 메뉴가 있대요, 따로.
아,
근데 주말에 오시면 주말이랑 평일 메뉴를 둘 다 먹을 수 있다고 해서 제가 오늘 온 거거든요.
머리가 왜 이렇게 바보 같아요?
어, 나 머리 오늘 이상하죠?
자, 저희는 이제 피자몰 들어왔고요. 바로 저희가 시식하러 가겠습니다.
이게 뷔페 같은 거라고요?
네, 따라오세요. 피자가 이렇게 싹 있고, 피자가 뭐 엄청 두꺼운 게 아니야.
어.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사이드 이렇게 있어가지고
어, 막 파스타 같은 것도 있네?
드세요.
아, 근데 오늘 룰이 뭐야?
몇 개까지 먹을 수 있는지 한번 해봅시다. 페퍼로니 좋아하잖아.
페퍼로니 좋아하기 때문에
저도 하나씩 퍼주세요. 그러면 이거 맛있어. 이거 맛있어.
이게 시그니처래.
어, 그래서 좋은 게 다양하게 먹을 수가 있죠. 일단은 이렇게 먼저 드시고 또 드시죠. 아, 그러면은 오늘 그거 한번 해봅시다. 똑같이 퍼서 몇 접시까지 차이가 나는지.
어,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저희 기본으로 한번 가져왔고요.
치즈 melting 모시기, 디트로이트 모시기예요. 평일 런치가 만 이천구백 원, 디너가 만 오천구백 원, 주말이 만 칠천구백 원.
집에서 피자 시켜 먹으면은 삼만 원, 사만 원 그냥 나오거든요.
그죠?
드셔보시죠.
네, 페퍼로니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아, 페퍼로니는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음,
자, 요거 먹어봅시다. melting 치즈 피자. 맛있어?
달달하다.
달아?
그러니까 엄청 단 게 아니라 달콤한 맛이 있어요. Sweet해. 디트로이트 피자라고 아까 요거 우리 펐던 거는 약간 네모나게 있잖아. 음. 좀 그냥 일반 피자랑 좀 달라.
아, 매콤함이 있네. 음. 이거 먹어봅시다. 치즈 옥수수라고 이게?
아, 이거는 제가 예전에 왔을 때 먹어봤던 것 같은데,
콘치즈 피자네.
음, 너 콘 좋아하잖아. 김민아는 만칼로리 할 때 한 두 번 중에 한 번은 콘 샐러드로 가지고 요리를 하는 것 같아.
응. 아, 그래요?
그러니까 뭐만 하면 콘을 갖다 놓더라고.
콘이 맛있어요.
아, 맛있지?
달달하니.
솔직히 요 사이즈로 피자 몇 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오늘.
한 세, 세 접시.
사이즈 없이?
음. 아, 근데 이거 치즈 옥수수 칼로리 어마어마하겠다. 여기서 우리 피자몰 만 칼로리 하면 끝나겠는데?
만칼로리만 하게?
요거 머쉬룸?
응. 근데 피자 이런 거 많이 못 먹잖아.
음.
응.
원래 라지는 한 반판 먹고요.
응.
스몰은 혼자 다 먹기도 해요.
한 접시 비웠고요. 이번엔 사이드도 좀 퍼와가지고 좀 다채롭게 먹죠.
일단 피자만 조져야지. 약하네요? 피자몰인데 두 번째 접시부터
아, 죄송한데 제가 압도할 거라서.
아, 이렇게 따로 두자고?
네.
아, 참나. 요게 지금 삼월 신메뉴고 평일 디너 주말 공휴일만 되네. 뉴욕 더블 치즈. 요게, 요것도 신메뉴입니다.
고르곤졸라. 가시죠. 두 번째 판이고요. 지금은 피자만 딱 퍼왔습니다.
뭐 먹을까요? 고구마.
고구마? 오케이.
음.
와, 이거는
왜 시그니처인지 알겠다.
고구마 피자가 호불호가 많이 갈려요. 고구마, 내가 이때까지 먹어본 고구마 중에서 제일 고구마 많이 들어갔어요. 이게 토핑에 고구마 무스야.
고구마 무스만 올라가 있어.
저는 사실 고구마 피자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어. 나는 피자하면 무조건 위에 고기가 올라가야 된다. 나는 불고기 피자 양보해서 콤비네이션 페퍼로니.
다음은 뉴욕 치즈로 신메뉴 또 먹어야죠.
이건 뉴욕 치즈인가 그럼. 오케이.
아까 무슨 크리스피 엣지 이렇게 써있어.
음.
오, 야, 먹방 유튜버다.
음. 약간 위에 치즈 있어가지고 작고 약간 담백할 줄 알았는데 밑에 보면은 치즈 밑에 여기 빨간 소스가 좀 있어요.
음. 나도 그냥 약간 느끼한 그냥 기본 치즈 피자일 줄 알았는데 안에 빨간색이 깔려있네.
음.
진짜 내가 약간 선입견이 있었다. 피자 뷔페? 나 요즘 많이 안 간다고 생각해서 사람들이.
아.
사람 되게 많네.
그래, 지금 아직 열두 시도 안 됐어. 주말에 열한 시에 모인다는 것 자체가 열정이야. 열정, 열정, 열정?
이거 먹을까요? 마르게리따?
마르게리따. 피맥 많이 하지. 옛날엔 피맥 한다고 하면 약간 인싸 소리 들었어요.
인스턴트 소리를 들었다고요?
인싸요, 인싸.
아, 시카고 hot meat 디아볼라네요.
맵죠, 위에 빨간 거. 매콤해.
어, 근데 맵다, 이건. 맵네.
매워. 음.
근데 밑에 빵은 약간 어, 페스트리처럼 이렇게 겹겹이 반죽이 되는 것 같아요.
페스츄리. 지금 딱 두 판 먹었는데 어때요?
딱 좋아요.
저희는 이번에는 그 신메뉴만 한번 퍼왔고요. 아까 신메뉴 먹긴 했는데 좀 더 이제 신메뉴 한번 집중을 해보고자.
맞습니다. 요게 <laughs> 뉴욕 더블 치즈고요. 요게 디트로이트 슈퍼 슈프림.
아, 디트로이트 슈퍼 슈프림. 원래는 이런 식으로 네모나게 나오거든요. 저희가 하나씩 가져와가지고. 아, 맛있겠다. Melting 치즈. 오케이, melting 치즈.
디트로이트부터 가시죠.
오케이.
원래 디트로이트 갔다가 시카고 들러서 뉴욕 찍고 귀국하시면 돼요.
음.
이건 달달하다.
안에 빵 되게 바삭하다.
그 뭐지? 아까 먹은 거? 고르곤졸라.
음, 음, 음.
꿀 달달함 같아.
음. 지금 좀 눈빛이 너 변했다.
와, 좀 배부릅니다.
저는 배는 안 불러요.
아, 진짜?
저 느끼함이 있어가지고 요거 먹고는, 예, 보통 피자 먹을 때 사이드 잘 안 시키잖아.
사이드? 난 근데 피자집에서 가끔 그거 시켜.
뭐.
오븐 스파게티. 난 그거 맛있더라.
아, 그치, 그치.
슈프림.
음.
이거 먹으면 이제 신발 사러 가야 돼요. 슈프림 신발 아닌가? 난 이거 좋다. 난 아까 그 melting 치즈보단 이게 좀 더 내 입맛에 맞는 것 같아. 간이 안 세. 그지? 이게 덜 세잖아.
어.
아까 게 좀 더 자극적이었어.
저는 그래서 옛날에 우리나라식 피자 있잖아. 별로 안 좋아했어. 진짜 코스트코 가면 파는 그런 무식한 피자 있잖아. 근데 막 엄청 짜고 막 기름지고 막 그런 거 있잖아.
음, 완전 미국이네.
음, 그런 거 좋아하죠.
너 그럼 빵댕이 이만해져.
음, 이만해요.
뉴욕 더블 치즈.
아, 끝부분도 먹겠다. 평소에 피자 먹을 때 엣지 옵션 추가하는 편이에요?
난 엣지를 되게 좋아해. 그 빵 고소함을.
음,
그래서 안에 뭐 치즈나 난 고소함수 있는 건 별로.
음, 그 돈 모아서 피자를 한 판 더 시키죠.
역시 발상이 다르다. 근데 솔직히 뜨자마자 먹었을 때가 제일 맛있는 거야.
접시를 가득 채우는 거 욕심내지 말고 딱 세네 개만 떠서 바로 먹어야 돼.
그지? 어, 되게 좀 괜찮은 것 같아. 일단 가격대가 괜찮아.
우리가 보통 뷔페 가면은 비싸서 본전 뽑겠다라는 마음으로 무리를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저렴하게 좀 편안하게 먹고 싶을 때는 여기 오면 다양하게 먹을 수 있으니까 그게 좋지 사실. 아, 저 어쨌든 세 판 끝냈고요. 저희가 피자는 지금 한 종류씩 다 먹어봤잖아요. 사이드로 한번 전환하시면 또 괜찮을 수도 있어요.
그럼 사이드는 한 원하는 사이드로 하자.
어. 대신 그러면 제가 김상거의 양을 좀 비슷하게 떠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뭐라고요?
예, 제가 보면서. 저도 많이는 안 먹을 거예요. 맛만 딱 보일 정도로. 먹을 게 많기 때문에. 어, 많이는 안 펐고요. 사실 저도 지금 피자를 많이 먹은 상태라서 막 배가 고프거나 그러진 않아요. 이게 신기했어. 약간 멕시코 스타일의 치킨 요리 같은데 튀김이 아니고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음. 죄송한데 뭐죠?
아, 내가 한번 쭉 봤는데 사이드를, 아, 지금 배가 너무 불러서 먹고 싶은데 도저히 못 먹겠어.
아니, 아니에요. 이렇게 빨리 급격하게 나가 떨어질 줄 몰랐어.
아,
앉아서 계속 때려 박아야지 그나마 많이 먹고, 한 번 더 리프레시할 시간이 있으면 정신 못 차리네요.
그때 갑자기 쭉쭉 차올라.
그건 먹어라. 네가 가져온 건 네가 먹어라.
아, 그럼 전 지금 디저트를 이미 시작한 겁니다. 이거는 청포도 젤리. 아니, 이거를 종류별로 뽑은 게 무슨 <laughs> 상관 소용이 있어. 나중에 이렇게 다 비벼 먹을 거면.
어, 근데 맵다. 뭐가 이렇게 맵지?
모르지, 다 섞었으니까. <laughs>
나 그래도 이게 발전한 거야. 나 옛날에 뷔페 가면 무식하게 막 이렇게 꾸역꾸역 담았어.
위로 쌓아서 다녀오세요. 아무튼 제가 어제 해외여행을 갔다 왔단 말이죠, 오랜만에. 그러니까 오랜만에 가니까 너무 아, 그 몽글몽글한 그 느낌이 너무 좋다고요. 저희가 잘 풀려서 해외여행도 촬영으로 갈 수 있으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 오셨어요?
많이는 안 펐습니다. 안 먹어본 것도 위주로 좀 퍼고 같이 먹을 수 있게.
어차피 다 섞을 거잖아요, 이따가.
마, 맛있게 생겼잖아 이게. 음.
저는 홍합 껍데기도 요즘 씹어 드신 줄 알았어요.
<laughs> 그러면 가서 팥빙수 하나만 좀 말아오실래요?
아니죠? 빙수?
이건 벤치인데 이게 필라프가 너무 맛있더라고. 음.
음.
아.
와플.
아.
잘라, 잘라줘봐. <laughs> 너무 얇잖아. 그리고 아, 옆에 보니까 한 세 국자 넣더라고. 이게 지금 위에는 생크림이랑 제가 메이플 시럽 한 거고 바닐라 아이스크림. 오호. 아, 이건 맛있겠더라고.
와.
음, 왜 우린 와플도, 와플도 이렇게 개걸스럽게 먹냐?
우리가 너무 싫어요.
뭐 없이 그냥 반죽이랑 메이플 시럽만 해도 사실 와플은 맛있어.
어, 근데 와플 먹는 게 맛있다. 양이 적어서
바락바락하지?
바삭바삭해.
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퍼줘?
하나씩만.
알았어. 자, 디저트 세트 준비됐습니다.
맛만 봐. 야, 이 새끼야.
아, 나 배가 너무 불러요.
뭐가 제일 맛있었어? 오늘 먹은 것 중에.
전 피자 한정으로 뉴욕 치즈, 더블 치즈?
음,
어, 그, 그 빨간색 페이스트가 딱 깔려 있어가지고 어, 맛있었어.
밸런스를 맞춰줬다?
그렇게 막, 막 치즈 향이 강하지도 않고, 그리고 그 엣지 크러스트가 너무 맛있었어요.
저는 그 콘, 콘 뭐였죠?
치즈 옥수수. 여기 시그니처 메뉴.
그게 제일 맛있어. 어, 맛있었어요.
시그니처는 시그니처만의 이유가 있어요.
어, 어.
가격 부담 없이 마음껏 먹고 싶을 때는 이, 이런 어떤 뷔페식만 한 데가 없죠.
원하는 걸 골라 먹을 수 있으니까 만 원대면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지.
좋다. 오히려 좋다.
이분은 거의 뚫을래요? 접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나도 가득 채워서 먹진 않아가지고 내가 다 먹었다기엔 그렇고.
저는 요, 요만큼 먹었습니다.
네 접시.
네 접시. 일곱에 스투.
음.
저는 요즘 좀 양이 는 줄 알았는데 깝치지 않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가 오늘 피자몰에서 감사하게도 광고를 주셔가지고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는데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벤트를 주신다고 합니다. 식사권이고요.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영상을 보시고 영상 감상평이나 뭐 재미난 얘기들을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선정을 할 건데 몇 분이죠?
저희 총 서른 분에게 드릴 거고요.
어, 많다.
여기 식사 초대권이에요.
많아.
그래서 저희 댓글만 쓰시면 자동으로 응모가 되는 것이고요. 근데 이거를 받으시려면 그 어플 같은 걸 받아야 된대요. 그 안내 방법은 저희가 당첨자 발표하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삼십 분께 피자몰 식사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여러분들 평소에 한 백 개 남기시니까 세 명 중에 한 명인 거야.
꼭 가실 분만 달아주십시오. 만약에 영상 댓글을 너무 달고 싶은데 아, 나, 나 피자몰은 못 갈 것 같아 하시면 여기에 이벤트는 필요 없어요 라고 해주세요. 그럼 저희가 뺄게요. 알겠죠?
네.
피자몰 최고!
안녕. 근데 요거 하면 삼백 명 달리긴 하더라.
엄청 달리긴 하더라.
십 대 일이야. 네. 이거 받아놓고 안 가고 그러지 마. 좀 가.
저희 추첨을 통해서 삼십 분 꼭 드릴 거니까요.
안 갈 거면 하지 마. 알겠어? 친구들? 안녕.
아, 그냥 이렇게 끝낸다고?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뭐.
그렇게 끝낸다고?